기후위기 대응, 에너지전환 지방정부 협의회장인 이재준 수원특례시장이 국가 온실가스 감축 실행력을 강화하기 위해 국가정책을 수립할 때 지방정부의 참여를 확대하자고 제안했습니다.
국가와 지방의 협력이 기후위기 극복에
기후위기 대응 에너지전환 지방정부 협의회가 24일 서울 여의도에서 개최한 국가 지방이 협력으로 실현하는 기후위기 대응 정책 토론회에 참여한 이재준 시장은 국가계획을 수립할 때 지방정부 의견이 충분히 반영되지 못하면 추진 과정에서 이행 가능성과 현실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며 대통령 직속 2050 탄소중립 녹색성장위원회에 지방정부를 구성원으로 포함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대통령 직속 2050 탄소중립 녹색성장위원회는 사회 각계와 소통을 토대로 국가 탄소중립 이행을 위한 주요 정책, 계획을 심의하고 그 이행에 관한 사항을 점검, 평가하는 민관 합동 심의기구입니다. 지역의 우수한 탄소중립 정책을 공유 확산하기 위한 탄소중립 정책 박람회 개최도 건의했습니다. 정책 토론회는 개회식과 토론회로 진행됐습니다. 이재준 시장은 위성곤 국회 기후위기 특별위원회 위원장에게 비전 2035, 기후위기 대전환, 대한민국 지방정부 공동선언문을 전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 선언문 전달이 국회와 지방정부 간의
기후위기 대응 에너지전환 지방정부 협의회는 공동선언에서 시민과 함께 지역에서 시작하는 기후 대전환을 이끌며 보다 정의롭고 지속가능한 미래를 향해 담대히 전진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지방정부 차원에서 에너지 전환과 탄소 감축 등 시민이 참여하는 지역 실천 모델을 더 확장해 나가겠습니다.
협의회는 기후정책이 골든타임, 지금 행동한다. 지역 맞춤형 전환 전략을 수립 이행한다.
그래서 이거를 공유하고 확장하기 위해서 같지 않습니까?
정의로운 전환을 지역에서 시작한다. 기후복지와 포용적 거버넌스를 실현한다.
우리
기후분권과 국제연대를 강화한다 등 5가지를 실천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지역 맞춤형 기후대응 정책을 위해서.
팍스경제TV입니다.